사랑의 관계의 본질, 식어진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 예레미야서를 살펴볼 텐데요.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 흔히 하는 실수들이 있어요. 세 가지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예레미야는 마지막 선지자고 예루살렘의 멸망, 이스라엘의 멸망, 남방 유다의 멸망을 다루는데, 내용을 쭉 보면 사랑하는 백성에게 배신당하는 하나님의 눈물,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거든요. 또 이들을 구원하고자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생생하게 담겨 있는데, 실은 심판, 이런 여러 가지 모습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 간과되기도 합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계속, 계속 반복되는 죄가 그 중심에 우상 숭배가 있어요. 근데 오해가 뭐냐면, 현재 신앙 기독교는 이제 그런 우상을 만들거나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오늘 나와 좀 거리가 먼 과거에 있었던 일이지 나는 그렇지 않지, 이런 우상 숭배 본질을 간과하는 문제가 있어요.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은. 세 번째는 윤리적인 문제도 다루는데 그냥 율법을 어긴 것, 또 윤리적인 도덕적인 문제 정도만 인식해서 예레미야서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그 인간의 죄성, 그렇기 때문에 복음 외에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을 놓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껏해야 내가 더 열심히 신앙하면 되지, 더 잘 섬기면 되지, 이런 자기 개발, 자기에게 집중하는, 내가 뭐 노력하면 될 것 같은 이런 착각을 빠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예레미야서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오늘 본문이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을 다뤄요. 그래서 오늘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의 때 인애와 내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으세요. 청년의 때, 너희가 청년의 때, 신혼의 때, 그때 사랑을 기억한다. 신혼에 대한 때 사랑을 회상하는 거죠. 그때가 언제인가? 곧 씨 뿌리지 못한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잡혀 있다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에 이 광야에서 따랐던 그 삶이 신혼의 때라는 거예요. 이때 가장 풍성한 첫사랑 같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신혼의 사랑, 뜨거웠던 사랑이었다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율법의 조항이나 그들의 죄 목록이 아니고 지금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언제 때 사랑이냐면 광야에서 그분을 쫓았던, 하나님을 쫓았던 사랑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기억해야 돼요. 광야는 어떤 곳이고 그때 어떤 관계였기에 신혼의 사랑이라고 얘기하는가, 이걸 정의를 먼저 해야 되겠죠. 광야는 어떤 곳인가? 그럼 광야는 살 수가 없어요. 씨를 뿌리지 못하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밤에는 춥고 낮에는 뜨거워요. 하나님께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렇게 보호하셨단 말이에요. 먹을 게 없어요. 씨를 뿌리지 못하는 땅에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매일 만나로 그들을 먹이셨단 말이에요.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에 물을 내셨어요. 자, 그러면 광야는 인간의 노력, 방법, 계획, 그들의 자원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광야라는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계획으로, 자기의 어떤 자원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 광야에 사는 비결은 하나님 그 자체예요. 광야의 삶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날마다 먹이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에 전적으로 달려 있어요. 전적으로 하나님 의존해야 돼요. 그래서 신혼의 사랑은 뭔가 하나님이 그들에게 만나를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이게 아니고, 이것 때문에 아니고, 그 하나님 그렇게 나를 돌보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채워주시고 이끌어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그 하나님 자신 때문에 그분을 따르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밖에 없구나. 그렇게 나를 무아적으로 사랑하시는구나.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아가페적인 사랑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사랑에 의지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신혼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게 광야에서 그들이 배웠던 사랑의 관계예요. 이것이 사랑의 본질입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 사랑이 어떻게 했다고요? 변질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에 들어가게 되는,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4절에 보시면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느냐. 자, 하나님을 멀리했대요. 그럼 내가 무슨 불의함이 있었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멀리 갔는가? 헛된 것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그 헛된 것의 진짜 정체는 이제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섬기는 거거든요. 우상숭배인데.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의 땅, 건조하고 사망에 그르질 땅, 사람이 그곳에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라고 말하지 아니하도다. 더 이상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자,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바뀌었어요. 자, 광야는 씨를 뿌리지 못한 땅이지만 가나안 땅은 씨를 뿌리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곳이에요. 이제 안정된 집이 있고 풍요로운 소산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선물을 풍성히 주셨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든 도구가 됐어요. 더 이상 하나님이 생존의 유일한 근원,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더 이상 본질적이지 않게 됐어요. 광야에 살 때 그들 어려웠어요. 힘들었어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제 삶이 안정되니까, 재산도 불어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간절히 찾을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비슷해요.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찾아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재정이 어렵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관계가 깨지고 뭔가 문제가 생겼어. 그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도구예요. 하나님 찾을 수 있는 하나님 방법이거든요. 근데 삶이 안정되고 통장에 돈이 쌓이고 먹고 살만하고 그러니까 굳이 하나님 필요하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하나님 관계가 절박하지 않아요. 그냥 종교가 이제 취미로 바뀌었어요. 더 이상 하나님 관계가 본질적인 관계가 아니에요. 오히려 선물이 본질이 됐어요. 성경에서 그래서 우상숭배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 공통적인 게 있어요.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 자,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든대요. 스스로 부패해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어떤 형상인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자, 하나님보다 하나님 주신 선물에 마음이 빼앗겨요. 자, 그러면 자기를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그 욕망을 채우고자 돈을 더 많이 벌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우상이 됐어요. 근데 그걸 쫓고 싶은데 뭐 한계를 느끼게 되면 뭘 만들어요. 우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풍요로운 걸 얻고 싶으면 바알신, 재물을 얻고 싶으면 바알신, 농사의 신, 그걸 믿어요. 그럼 내 욕망을 채워주거든요. 사랑을 얻고 싶어. 그럼 사랑의 신, 아세라 목상을 또 섬겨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랑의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거래적 신앙을 해요. 열심히 하면 뭘 대가를 바치면 뭘 줘요. 심청이 이야기처럼 공양미 300석을 바치면 아버지 눈이 떠지고 심봉사 눈이 떠지고 내 몸을 바치면 임당수 내 몸을 바치면 용왕님이 좋아해가지고 그 바다의 그 흉흉함을 멈추는 거예요. 자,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거래적 신앙이에요. 내가 욕망을 내 욕망을 얻기 위해서 뭔가 채워주면 됩니다. 신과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이 교회 안에도 이것이 똑같이 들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게 들어온 것처럼 오늘날도 똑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어느덧 신하 하나님이 바뀌어서 도구화가 됐어요. 처음에 안 그랬는데 바뀌는 것입니다. 실제 내가 숭배하는 것도 돈, 인정, 성공이에요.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이런 것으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걸 얻으면. 실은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거든요. 내 성공을 했어요. 그때는 좋은 것 같은데 그게 행복하지 않거든요. 행복의 본질이 여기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것이 행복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세상 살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얻기 위해서 신을 어느덧 도구화시킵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을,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요. 근데 돈을 숭배하면 실은 모든 가치를 돈으로 계산해요. 손익 계산합니다. 상업적인 사람이 돼요. 사람이 인정을 추구하잖아요. 인정을 숭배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사람들의 시선에 다 흔들립니다. 불안정한 존재가 돼요. 내가 정치적 이념에 숭배하면 어떻게 되냐면 항상 편을 갈아요. 그리고 나를 반대하는 이 정치적 이념이 다른 쪽을 증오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 얼마나 팽배해요, 이게. 그래서 내가 숭배하는 그것이 그렇게 숭배하는 걸 닮아가요. 그러면 그 숭배하는 것 자체가 헛된 것이기 때문에 헛된 것을 남습니다. 이것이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근데 이 본질, 이것의 중심인 영적 리더십의 타락이에요. 너희를 기름진 땅으로 인도해서 그것의 열매와 아름다움을 먹게 했는데 오히려 그 땅을 더럽히고 기업을 역경국으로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한 거예요, 사방에. 근데 그 이유가, 그 본질이 어디 있냐면 제사장들이 여호와를 찾지 않아요. 율법을 다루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지도자, 정치인들도 더 이상 하나님 뜻을 하죠. 하나님을 반역하고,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해요. 더 이상 이들이 신앙을 흔들 때 잘 잡아줘야 되는데 이들 자체가 타락했어요. 여러분, 종교적인 지식과 경험이 위험한데요. 성경 공부하고 신학적 서적도 읽고 기독교 활동도 해요. 교회 직분도 가졌어요. 신앙도 오래됐어. 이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지식과 경험이 마치 신앙을 잘하는 것처럼 착각해요. 뭘 놓치냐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놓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묻지 않아요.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하십니까? 묻지 않아요. 더 이상 인격적 관계가 없는 죽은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다른 방법 없어요. 복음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신 예수님을 잘 알게 되면, 그 십자가의 복음을 알게 되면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어떤 죄, 어떤 상태인지 깨닫게 돼요. 실은 내가 내 상태를 잘 몰라요. 괜찮은 신앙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사랑의 향기가 다 식었는데 사랑하는 것처럼 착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나를 깨닫게 해요. 내가 어떤 상태, 어떤 수준인지 그 죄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 떠난 것이 어떤 것인지 알게 돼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깨닫게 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깨닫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신앙은 항상 우리에게 뭘 하라고 요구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가 첫 번째예요. 여기에 대한 반응이 우리가 하나님 위해서 뭘 할 것이 고민하게 되거든요. 지금 마치면서 우리 세 가지를 살펴봐야 돼요. 이 복음의 빛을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는 진짜 회개하는 마음이 생겨요. 주님을 찾지 않고 내 힘으로 살려고 했던 것들, 용서를 구해요. 그리고 이제 질문이 바뀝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람을 만날 때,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님을 구해요. 하나님을 찾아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요. 주님 약속하셨어요. 우리 함께 계시겠다. 멀리 있지 않다고. 그래서 이 사랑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주님의 백성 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